테이블 오더 사용료에 피해를 봤다는 사장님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인건비를 아낄 생각에 테이블 오더를 알아보던 30대 사장님은 수수료, 설치비, 유지비 전부 0원이라는 광고글을 살펴보다가 예상치 못한 수수료 폭탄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혹해서 들어가 봤는데 좀 알아보니까 마케팅만 그런 식으로 하고 결국엔 결제 수수료를 높게 책정해서 떼먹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실제로 피해를 당한 사장님도 있습니다. 정부 지원 100%에 설치비를 지원해준다는 한 테이블 오더 업체의 문자를 받고 덜컥 계약을 한 건데요.
연락이 왔지. 문자로 정부 지원 100% 된다고 하니까 신청을 한 거예요, 제가. 인건비보다 더 싸니까 생각하고 한 건데 몰랐어요. 모르고 그냥 한 거야.
그런데 다른 가게에서는 테이블 오더를 한 달에 10,000원대로 사용한다는 소식을 접해 듣고 깜짝 놀라 계약서를 확인해 보았다고 해요.
카드 수수료 0.25%더라고. 체크카드는 1%고. 근데 무조건 다 3%를 떼간 거야. 매출이 많이 나와서 한 2억 2천 나오거든요. 돈 20만 원 아니야, 3%면. 그렇잖아? 근데 우리는 한 달에 적게는 200만 원, 많게는 600만 원을 내니.
한 커뮤니티에선 부모님이 덜컥 약 8% 수수료에 테이블 오더 설치 계약을 맺어 도움을 달라는 글도 올라올 정도입니다.